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주 찾아오는 풍자 방송 기생충의 아침, 저는 엠씨 서민입니다.
저는 고작가입니다.
얼마 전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기득권 풍자하는 코미디가 있어야 한다, 이렇게 정치 풍자 코미디 필요성을 역설했어요. 또 정치 풍자하면 또 저희 프로그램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오늘 또 대한민국 최고 기득권, 최고 권력자, 최고 무능왕 대통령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통령님.
예, 자주 보네요. 한 주간 잘 지내셨죠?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문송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대통령님.
바쁘신데 이렇게 또 시간을 내주셨네요. 바쁜 건 맞죠?
일정을 알고 있나 우리 조 교수가? 어, 저 안 바빠요. 아니 그 요즘에 그 넷플릭스에서 지옥, 지옥도 다 보고 우리 그 오징어 게임도 다 봐가지고
아, 아, 예, 예.
그걸 다 봤어? 난 유, 난 유튜브 몰아보기로 한 시간에 속성으로 봤는데 진짜 한가한가 보다.
어, 다 봤죠. 하하하하. 아, 제가 그 이해가 됐는데 좀 시간이 걸려서 좀 한참 걸렸습니다.
<laughs> 아, 아 그러겠네.
그렇죠. 아니 근데 저번에는 뭐 길바닥 같은 데서 녹음하는 것 같더니 이제는 뭐 오프닝 음악도 나오고, 아니 프로그램이 점점 그 왔고 가, 가다 아 가다도 아닌데 그 아, 면, 면상? 아, 면상도 아닌데 그, 아, 그게 뭐죠?
아, 왜야, 왜야.
아, 왜, 왜, 외양, 외양을 가져가네요? 감사합니다. 그렇습니까? 아, 근데 뭐 여기 기생충의 아침? 아, 드디어 뭐 김어준이 몰아내고 어, 라디오 깨찬 겁니까?
지금 몰아내도 이미 늦었는데, 근데 김어준이 안 물러나고 버티니까 답답해 죽겠어요. 빨리 그거 뺏어야 되는데, 그 내 자리야 그거.
하하하, 아무쪼록 그 감투, 아, 아, 아 이것도 아닌데 그 봉투? 봉투도 아니고, 아, 미투, 아, 미, 미투 아닌데?
아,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싶어 이렇게 사투를 벌입니까?
아하하. 그 있잖아요. 그 중국말로 어, 짜, 짜요.
아, 짜요. 그 권투잖아, 권투.
짜요 권투야? 짜왕 아닙니까? 하하.
중국 사람이야? <laughs>
따자하오? 하하하. 아무튼 그 둘을 좀 빌겠습니다. 어, 라디오 그렇게 차시면은 저도 애청할게요.
자리만 줘요. 안, 안 들어도 돼.
교수님, 대통령님이 그 자리 주시는 건가요?
알겠습니다.
그런 것도 아닌데 이렇게 본인 권한도 아니잖아요. 왜 나대십니까?
줄 수도 있죠.
예.
털 좀 길러봐요.
근데 그 대통령님, 지난주에 호주 다녀오셨잖아요.
예.
그 남들이 굳이 안 가도 되는데 가셨다 그러는데 왜 다녀오신 겁니까? 어떻게 다녀오셨어요?
아니 뭐 비행기 타고 다녀왔죠. 아니 걸어갑니까?
여사님이랑 같이 다녀오셨죠?
뭐 애석하게도 같이 갔다 왔습니다.
호주를 못 가보셨나 보죠? 그 임기 동안에?
제가 그 주변에 호주제 폐지하는 사람들 많았는데 그 호주가 아닌가? 어쨌든 뭐 가보니까 뭐 여러분도 뭐 호주 같은데 뭐 가보셨을지 모르겠는데 거기 캥거루 있어요, 캥거루.
캥거루가 호주에 있구나. 근데 이게 이게 언제 때 개그인데 이렇게 하세요? 오스트리아 이 개그 하려고 그런 거잖아. 캥거루는 뭐 호주가 아니라 오스트리아 있다. 이거 얘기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
하하하, 눈치가 좀 빠르시네요. 뭐 예전에 뭐 웃으면 복이 와요 이런 거 보셨나요?
아니 대통령님, 유머는 재능이 좀 있어야 돼요. 대통령님 없어. 응?
제가 국민들을 정말 그 웃기려고 오 년 동안 많이 노력을 했는데, 하하하.
응.
어쨌든 뭐 이번에 오스트레일리아 어, 갔는데 모차르트를 못 들어서 정말 아쉽고, 그 오스트레일리아는 또 모차르트가 유명하잖아요.
야, 이거 일관성 있네요.
하하하하.
<laughs> 그거 안 돼. 하지 마요. 아니 지위가 높은 사람이 이렇게 하면 웬만하면 웃어주는데 해도 너무하잖아 이건.
대단하십니다.
아, 못 웃겠어요.
아니 모차르트 몰라요?
모차르트가 그거 아세요? 일찍 죽은 거?
아, 죽으세요? 어, 얼마 전에 그 신곡 낸 것 같은데? 그 비티에스랑 같이 내지 않았나?
아, 아무튼 근데 뉴스 보니까 이번 호주 방문 때 아주 민감한 문제를 호주 총리가 꺼냈더라고요. 이 스콧 모리슨 총리가 이 공동회 기자회견 말미에 이 대만 문제를 꺼냈더라고요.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면 한국도 역할을 할 것이다. 아, 이렇게 말했어요.
중요한 게 공동선언문에는 대만 얘기가 없었어요. 근데 기자회견에서 갑자기 스콧 총리가 이걸 꺼내더라고요.
아니, 대통령님이 어쩌려고 그래요? 중국이 대만 침공하면 진짜 우리나라가 뭐 역할을 할 겁니까?
아니 국빈 초청해서 정말 그 화기에 룰루랄라 해가지고 가는데 뭐 이런 함정이 있을 줄이야. 하.
아, 모르셨구나. 어.
근데 그 자리에서 아무 말도 못했죠.
저 외국어 못해요.
<laughs>
어, 근데 어떡하려고 그래요, 이거. 저희도 가슴이 철렁했어요. 그 얘기 들을 때.
중국 좋아하신데 이제 중국 쪽에서 곤란해할 멘트 아닌가요?
제가 중국몽 함께하고 있는데 안타깝죠.
이솝우화라고 혹시 아세요? 이솝도 죽었는데 여우와 <laughs> 죽었어요.
아, 죽었어요? 아, 최근 계속 나오던데?
여우와 두루미가 있어요. 두루미가 여우네 집 갔더니 밥을 접시에 담아줘서 이제 밥도 못 얻어 먹고 왔다. 대통령님 딱 지금 그 꼴이에요.
아니 뭐 이쇼보아처럼 호주 총리 초청해서 보리병에 밥 담아주면은 뭐 먹지 않겠어요?
아니 어떡해. 어? 외국 사람들 못 먹는 그 청국장이나 홍어라도 주나. 어?
어허, 이상한 얘기 하시네요.
홍어 얘기하면 안 되겠다. <laughs>
그걸 또 구설에 또 오르고. 하하하하.
과메기로 바꾸겠습니다.
하하, 그것도 이상해요. 어쨌든 우리 교수님 상상력이 좀 부족하신 것 같은데 정치적인 상상력을 좀 넓히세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어, 일단 저도 우리 호주 스콧 총리 초대해서 아, 기자회견 말미에 갑자기 일방적으로 멘트 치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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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멘트?
어, 한국이랑 호주는 작은 나라지만 중국몽에 함께 하겠습니다.
그 멘트요?
중국몽이 중국만의 꿈이 아니라 전 인류가 꾸는 꿈이 되길 바랍니다.
어! 대박! 이거 말하면 호주랑 단교당할 것 같은데? <laughs> 왜?
한 마리 더 있어요. 영어니까 알아듣게 Dreams come true 하면 됩니다. <laughs>
어, 대통령님 다 생각이 있구나. 계획이 다 있어. 어?
그럼요, 이 정도는 해야 우리 핑핑이 형님, 우리 시주석 형님이 화가 풀리지 않겠습니까?
중국몽에서 지금 몇 년째, 오 년째 지금 못 깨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 그 중국 꿀 빨아보겠다고 열심히 그동안 빨았는데 한한령도 안 풀렸지, 북핵도 못 먹고, 아니 임기 다 지나갔어 이제.
우리 핑핑이 형님, 우리 시주석님께서 많이 둔한 측면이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이 오 년 빨아서는 못 느껴. 앞으로 오 년은 더 우리 빨아줘야 되죠.
아니 어떻게 빨았길래 빨리는지는 몰라. <laughs> 미치겠네. 그러니까 정권 연장해서 더 가겠다는 거잖아 지금 중국몽을.
그렇죠. 그래서 제가 웃기려고 노력하지 않습니까? 웃겨서 정권 연장. 안녕하세요.
오, 오,
무능왕 제인입니다.
뭐야 그거 제 거예요.
오,
왜 그걸 함부로 가져가 그래요. 원래 그런 분위기는 하지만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 저작권 있어요, 대통령님.
그래, 웃겨서 정권 찬탈. 안녕하세요 빨대왕 서민 이거야. 씨, 왜 그래.
그 먼저 써서 웃기는 놈이 은자입니다. 좋은 건 좀 나눴어요.
대통령님 하니까 좀 웃기긴 하네.
하하하하.
다, 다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웃겨서 정권 연장. 안녕하십니까. 아, 무능왕 제인입니다.
그 무능왕이란 걸 본인이 안다는 게 너무 신기해. 인사이트는 있어요 우리 대통령님.
하하하하.
아, 다른 것 좀 여쭐게요. 그 보니까 엔번방 방지법이 시행됐어요.
아 이거 진짜 이거 왜 이러십니까 대통령님 정말.
이거 검열 아니냐는 논란이 막 지금 빗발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은 대통령님도 자유롭지 않습니다.
제가 왜 자유롭지 않아요? 저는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이 떳떳하게 살아왔어요.
아 이천십육 년 트위터에 음란물 표지 올린 거 웬만하면 다
아,
아하.
알아요.
야, 이 새끼야, 넌 남자도 아니냐? 남자라면은.
그러니까 그러다가 멀쩡한 사람이 다 걸린다니까. 어?
아, 제가 잠깐 흥분을 했는데.
근데 이런 법을 왜 만드는 겁니까 남잔데.
아니, 엔번방은 불법 창대약물을 단속하는 거죠. 그때 그건 합법. 제가 그때 올렸었던 거는 그거 합법이에요. 제품 번호, 일명 품번까지 있는 어? 합법 아닙니까?
아니 이거 합법하고 불법은 어떻게 다른 겁니까?
그거는 뭐 우리 당에서 하겠죠. 아, 문제가 있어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 그래서 지금 엔번방 방지법 어? 문제 없나요? 지금 사람들 난리 났어요 지금.
그것도 우리 명의가 다 해결해 줍니다.
아 이재명 후보가 엔번방 방지법 반대하나요?
어, 그거야 뭐 잘 모르지만 우리 명의 요즘 보니까 청와대 부동산 정책 까고
예. 예, 예, 예.
아 진짜.
케이 방역 까고 표되는 건 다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야 진짜 어, 기분이 어떠세요? 인간적인 배신감 느낍니까 혹시?
같죠.
근데 이재명 후보는 방지법을 찬성하는 것 같은데 국민들이 다 반대해요. 지금 국민들이 무서워서 카톡 쓰겠냐 막 이러는데
엔번방 방지법 반대 여론이 높으면은 엔번방 방지법에 방지법을 만들면 되죠.
장난합니까? 그런 식으로 하면은 대통령을 뭐로 보겠어요 진짜.
대통령은 영원한 그 president죠. 그리고 엔번방 방지법 이게 또 문제가 있다. 그러면 방지법에 방지법 만들고 또 방지법에 방지법에 문제가 있으면 방지법에 방지법에 방지법 만들면 되죠. 백팔십 석 아닙니까?
아, 아니 이렇게 모든 거를 법으로 하는 사람이 왜 이렇게 법은 안 지켜 스스로.
국민 고소했는데 뭐 법대로 안 합니까?
근데 어쨌든 이재명 후보가 이렇게 욕하는데 그냥 당하고 있을 겁니까?
잠깐만요. 전화를 좀 해볼게요.
갑자기 왜?
기다려봐요. 오, 그리 걸린다.
여보세요?
어, 어,
오, 그분, 그분, 그분인데?
여보세요?
어, 그, 그분.
야이 씨발, 바쁜데 누가 장난 전화야?
어, 끊어주세요.
전화 걸어놓고 한마디도 못해. 이런 장난 전화가 어딨어요.
욕먹을까봐 무서워요.
오 년 내내 응? 전 국민이 욕했는데 다시 또 욕먹는 게 무섭습니까?
무서워.
그래서 언론 앞에 그동안 안 나오는 거예요? 기자회견도 한 번도 안 했더만.
제가 이래서 언론들 앞에 서는 것도 무섭고, 저희 사실 와이프가 제일 무서운데 이만 가봐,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아니 벌써 가시면 어떡해. 우리 할 말도 다 안 했는데. 그래서 중국은 어떡할 겁니까? 시진핑은.
잠깐만, 저 또, 또 전화 올라 그러네. 아, 잠깐만. 아, 닭비서관! 닭비서관, 그 욕먹는 거 단련 좀 해야겠어요. 나한테 욕 좀, 욕 좀 해줘. 아니, 이 새끼야. 그래가지고 나한테 욕까지 할 필요 없잖아. 에이, 잠깐만, 저 새끼 멱살 잡아야겠어.
예, 들어가십시오.
가세요 대통령님.